화합의 노래요. 전 세계에서 최우수 곡입니다. 아리랑이. 후렴은 같이 함께 해주세요. 음악 없이 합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국민통합 이루세, 국민통합 이루세. 우리는 한민족 나라 바로 지키세. 다 같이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홍익인간 이화세계 정신이 되어 국민 모두 하나 되어 나라 바로 지키세. 아리랑 태극기 삼태극 흔드시고 삼태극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우리는 하나요, 우리는 하나요, 우리는 한민족 단군의 자손. 다 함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앵콜, 음악 없이 노래하는데 앵콜 말씀이 나오세요. 너무하시네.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 음악 있을 때 빵빵 음악이 받쳐주고 뭐가 받쳐주고 할 때 앵콜송이라도 신바람이 나서. 화이팅! 춘향이 화이팅! 아이고. 저기 우리 오늘의 단오제 바람 부채에 실리니 인사동 신바람 났네 이 행사에, 국태민안 행사에 우리 공주 계룡산에서 마고팀이 고풀이라고 아시죠?
아주 하이라이트입니다. 고풀이 행사 준비하는 동안에 우리가 또 신명나게 저기 인사동 신바람 났네 하는데 우리 진도아리랑이 신바람 난 것 같아. 그죠? 그러면 진도아리랑 할 때 옆에 눈치 보시지 말고 점잖게 체면 차리지 마시고 그냥 흥이 나는 대로 막 응댕이 들썩들썩 해갖고 앉아서는 흥이 안 나. 딱 우리 총재님이 일어나셔서 딱 분위기 조성을 하셔야 돼요. 총재님 약속! 자, 그러면 진도아리랑 들어갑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
웬고겐가 부야 부부부 우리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만경창파에 둥둥둥둥에 어기여 차허야 디어라 노를 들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만나니 반가우나 이별을 의해 이별을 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거기서 그만하시래요. 노다가세 노다가세 노다나가세 저 다리 끝까지도록 노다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최고야. 삼태극 부채까지 그냥 빛이 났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